안녕하세요. 게임하는 선생님 스티브 코딩의 상민쌤입니다. 스티브코딩. 자, 오늘은 여러분들하고 마인크래프트 에듀케이션 에디션에 대해서 더 구체적으로 알아보는 시간인데요. 지난 시간에 여러분들이 마인크래프트 에듀케이션 에디션에 대해서 설치하고 로그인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웠을 겁니다. 오늘은 무엇이 과연 이 마인크래프트 에듀케이션 에디션만의 특징인가, 이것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학습 문제 보시죠. 자, 마인크래프트 에듀케이션 에디션에는 구별되는 몇 가지 특징이 있는데요. 먼저 첫 번째, 무료라는 거죠. 완전한 무료입니다. 무료. 물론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우리나라에 이제 출시하게 될 때 어떤 조건을 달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현재로서는 오피스 삼백육십오 계정만 있으면 무료로 할 수 있다는 것이죠. 두 번째, 아이템이 다릅니다. 아, 물론 거의 같아요. 근데 이제 구별되는 아이템이 몇 가지가 있어요. 왜냐면 수업하는 데 있어서 활용될 수 있는 아이템이 만들어졌다 이 말입니다. 자, 예를 들면 어떤 것들이 있냐면 카메라와 같은 아이템이 있고, 포트폴리오, 그리고 엔피씨, 그리고 뭐지? 아, 칠판의 기능을 할 수 있는 아이템도 있어요. 이건 좀 이따가 사용 방법에 대해서 더 구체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고, 세 번째, 쉬운 멀티플레이입니다. 아주 쉽게 멀티플레이가 됩니다. 자, 만약에 학생 여러분들이 혹은 선생님들이 학교에서 이 마인크래프트 에듀케이션 에디션을 한다고 보면 컴퓨터실이 될 겁니다. 자, 컴퓨터실에는 같은 네트워크 공간에 있겠죠? 맞나? 이런 말 써도 되나? 같은 네트워크 공간에 있어요. 이 같은 네트워크에 있는 사람들끼리는 자동으로, 자동으로 멀티플레이가 가능합니다. 따로 서버에 접속하지 않아도 된다는 뜻이죠. 마치 피씨방에서 그냥 그 멀티플레이 할 수 있는 것처럼.
네 번째, 클래스룸 모드입니다. 이 클래스룸 모드는 따로 실행되는 프로그램인데요. 이 클래스룸 모드라는 이 프로그램에서는 마인크래프트, 실행되고 있는 마인크래프트 게임에서 플레이어들을 통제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합니다. 바로 선생님들을 위한 것이죠. 자, 게임할 때 학생들이 난장판이 되는 상황에서 선생님들이 보통 어떻게 합니까? 조용해, 조용해, 그만해, 여기 잠깐 보자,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런 상황에서 학생들을 통제할 수 있는 것이 바로 클래스룸 모드입니다. 이건 좀 설명이 많이 필요할 것 같아서 오늘은 하지는 않을게요. 다음 시간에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면은 지금까지 장점에 대해서 얘기했는데 조금은 단점도 있어요. 예를 들면 원래 마인크래프트에 있었던 어떤 다양한 모드들, 여러분들이 재밌게 즐겼던 모드들을 이 에듀케이션 에디션에서는 적용할 수는 없는 단점이 있죠. 또 한 가지, 지난 시간에 눈치를 채셨을 수도 있지만 윈도우 십에서밖에 돌아가지 않아요. 음. 자, 뭐 이런 단점이 있긴 하지만 장점이 많으니까 괜찮겠죠? 자, 그러면 지금부터는 직접 게임을 실행해보고 메뉴 화면 그리고 어떻게 달라졌는지 직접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게임으로 가시죠. 자, 멋진 제목이 보이네요. 그죠? 항상 이 멘트는 바뀌는 것 같아요. Education Edition for the win. 그죠? 제 마우스 커서를 따라서 움직이는 캐릭터가 있고요. 원래 마인크래프트에서 주인공은 스티브와 알렉스죠. 아, 걔네들은 어딨냐면 여기 바로 누르면 스킨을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바로 알렉스와 스티브가 있죠. 그 다음에 에듀케이션 에디션에만 있는 이런 스킨들이 있어요. 이제 학생들이 어, 자기를 구별시키기 위한 어떤 이런 게 필요하니까 이런 스킨들이 있는 거죠. 저는 요걸로 하겠습니다. 저와 닮은. 자, 두 가지가 있는데 일단 설정으로 먼저 들어가 보겠습니다. 크게 다르지 않아요. 뭐 어려운 부분이 전혀 없죠. 뭐 이런 것들이 있고요. 여기선 특별히 뭐 없는 것 같아요. 컨트롤러, 이건 이제 엑스박스나 이런 데도 있으니까 이런 게 있고, 터치. 음.
어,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언어도 있고. 플레이로 가보겠습니다. 자, 플레이를 누르면 이제 만들었었던 월드들, 맵이라고 볼 수 있겠죠. 이런 것들이 이제 나오고 새로 만들 수도 있어요. 새로 만들 수도 있습니다. 자, 새로 만들기를 한번 눌러볼까요? 자, 이제 무작위 생성이 있고 이제 템플릿이라고 해서 기존에 원래 정해진 맵이라는 거겠죠. 일단 저는 무작위 생성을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다양한 설정을 할 수 있는데 서바이벌 모드와 크리에이티브 모드를 결정할 수 있고요. 월드 이름도 결정할 수 있고, 뭐 이걸 뭐 뭐라고 할까요? 스티브 코딩이라고 해볼까요? 음. 난이도도 이렇게 정할 수 있고요. 이런 것들은 뭐 똑같습니다. 기존의 마인크래프트랑. 자, 일단 뭐 플레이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자, 월드를 만들고 있죠. 음. 나무 위에 나타났네요. 뭐 이런 것들은 뭐 이제 다 거의 뭐 똑같습니다. 일단은 나가보겠습니다. 저장 및 종료를 합니다. 자, 그러면 방금 제가 한 맵이 여기에 저장되게 되겠죠. 날짜와 함께 저장이 됩니다. 그죠? 만약에 이 맵을 다른 곳에서 하고 싶다라고 하면 요걸 한번 눌러보시면 월드 내보내기가 있어요. 월드 내보내기를 누르면 다른 곳에 저장을 할 수 있다. 이런 것이죠. 자, 그 다음은 보실 것은 바로 친구 이 부분인데요. 자, 이게 바로 멀티플레이를 하기 위한 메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누군가 같은 네트워크에 있는 사람이 이렇게 월드를 만들게 되면 자동으로 여기에 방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 사람 아이디와 함께. 할 거 없이 그냥 여기 들어가기만 하면 멀티플레이가 되는 것이죠. 자, 지금은 아이템 몇 가지를 소개를 시켜 드릴게요. 자, 일단 무작위 생성을 해서요. 크리에이티브 모드를 하고 해보겠습니다. 됐죠? 플레이. 자, 크리에이티브 모드입니다.
자, 이 키를 누르면 아이템들이 나오는데요. 아주 많은 아이템들이 있죠. 여기서 어, 몇 가지 살펴볼 아이템이 있는데요. 음, 어디 있을까? 아, 요거 승선이라는 걸 쓰고 있는데 슬레이트, 포스터 이런 말을 쓰고 있어요. 이건 필요 없으니까. 자, 이건 뭐냐면요, 바로 칠판의 기능을 하는 겁니다. 자, 우클릭으로 설치를 이렇게 할 때 무엇인가 쓸 수 있죠. 그러면 스티 무언가 써볼까요? 음? 자, 이렇게 가끔 좀 그냥 뻗어버리는 경우가 있어요. 어. 아직 좀 불안정한 것 같아요. 자, 지금은 어때요? 어, 잘 써지나? 어, 잘 써지네요. 코딩 임상민 쌤입니다. 반가워요. 오늘의 학습 문제. 이렇게 쓰면 이렇게 보이는 거죠. 만약에 수정하고 싶으면 우클릭을 해서 수정할 수 있어요. 쉽죠? 자, 여기에서 칠판을 기능을 하는 이제 슬레이트, 포스터, 승선 이렇게 봤는데요. 자, 아직 번역이 약간은 완벽하진 않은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아이템을 보겠습니다. 그 다음 아이템은 어디 있냐면요. 음, 카메라와 포트폴리오라는 겁니다. 카메라는 바로 말 그대로 장면을 찍을 수 있는 겁니다. 우클릭을 길게 하면 찍을 수 있죠. 이렇게. 이렇게. 에프 오 키를 누르면 시점이 바뀌는데 셀카도 이렇게 예쁘게 찰칵 뛰면서 찰칵. 이렇게. 이것뿐만이 아니라 설치를 하고 찍을 수도 있어요. 이렇게 밑에 바닥에 설치, 그리고 우클릭 하면 날 따라다니면서 찰칵 이렇게. 그럼 없어지죠. 그럼 찍은 가, 찍은 이 사진들이 어디 가느냐, 바로 이 포트폴리오 가 있게 됩니다. 여기 있죠? 여기, 여기 잘 나왔다, 잘생겼다. 지울 수도 있고요. 내보내기를 이용하면 파일로도 내보낼 수가 있다. 음.
됐죠? 요겁니다. 자, 그 다음에 보여드릴 거는 엔피씨인데요. 엔피씨가 어디 있을까? 음, 여기 있네요. 이제 이게 알들인데 엔피씨 생성이 있죠? 이걸 눌러서 이제 엔피씨 생성해 보겠습니다. 착 나왔죠? 한 번 더 착, 착, 착. 어, 다 똑같은 사람들 나오네. 다른 사람 없나? 그러네요. 자, 이 뭐란 사람이냐? 엔피씨가 말 그대로 뭐라고 하지? 컴퓨터인가? Non, non player computer? 맞나? 자, 어쨌든 우클릭을 하면 이름을 정할 수 있죠. 이름을 정할 수 있죠. 이름은 뭘로 할까요? 뭘로 하지? 아, 아 이런 걸로 고민해. 원래 아이디를 중요한 건 이름을 정하는 건 중요하니까. 아, 그냥 친절한 선생님으로 하겠습니다. 친절한 선생님. 자, 자, 아직 이 마인크래프트 에듀케이션 에디션에서 한글이 조금 불완전한 것 같습니다. 지금 자꾸 튕기고 있는데 어쨌든 어, 됐죠? 여기 텍스트까지 쓸 수 있고 유알엘까지 추가할 수 있어요. 유알엘, 유알엘, 유알엘을 추가하면 이제 학생들이 이제 그 이 엔피씨를 클릭을 해서 웹사이트로 바로 연결되게 만들 수도 있다라는 거죠. 아, 여기 스킨을 바꿀 수도 있네요. 이렇게. 음, 친절한 선생님은 왠지 친절하게 생겨야 되는데 어떻게 친절하게? 이분이 친절해 보이네. 이렇게 됐네요. 바로 엔피씨다. 엔피씨 저를 보고 있죠? 누르면 나오고 나오고 이렇게 됩니다. 저를 보고 있죠? 이게 바로 엔피씨의 기능입니다. 자, 오늘 배운 내용을 잘 정리를 하고 마인크래프트 에듀케이션 에디션을 플레이해 보길 바랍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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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게임하는 선생님 스티브코딩의 상민쌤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봐요.